안녕하세요. 수많은 육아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은 예비 엄마, 아빠들을 위한 든든한 길잡이 쭈언니의 태아톡톡입니다. 임신을 확인한 기쁨도 잠시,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고 불안한 마음이 드시진 않으신가요? 인터넷에 떠도는 부정확한 정보들, 매년 바뀌는 복잡한 정부 정책 때문에 머리 아프셨을 텐데요. 오늘 그 모든 고민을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국가 정책을 완벽하게 반영하여 우리 부부와 아기를 위한 모든 혜택을 A부터 Z까지 떠먹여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에 집중하시면 아는 사람만 받아가는 쏠쏠한 혜택들 단 하나도 놓치지 않게 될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가장 먼저 우리 아가가 나 여기 있어요 라고 세상에 알리는 첫 번째 단계이자 앞으로 우리가 누릴 모든 혜택의 문을 여는 열쇠, 바로 임산부 등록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국가가 우리를 법적으로 지원이 필요한 임산부로 인식하고 관리하는 시작점이기 때문이에요. 보통은 임신 확인서를 발급받은 병원에서 알아서 등록해 주시지만 혹시 누락될 수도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만약 안 되어 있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신청하면 됩니다. 이렇게 임산부 등록을 마쳤다면 이제 임산부의 필수품이자 마법의 카드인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을 차례입니다. 임신을 축하하는 국가의 첫 번째 선물이죠. 이 카드에는 임신, 출산, 진료비 바우처가 포인트 형태로 들어오는데요. 단태아의 경우 백만 원이 지원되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쌍둥이, 새쌍둥이 같은 다태아의 경우 태아 한 명당 백만 원씩, 즉 쌍둥이는 이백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이 포인트는 단순히 산부인과 진료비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치과를 포함한 모든 병원의 외래 진료비는 물론이고 약국에서 약을 사거나 아기에게 필요한 치료 재료를 구입하는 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욱 좋은 점은 이 바우처의 유효기간이 출산일로부터 이 년까지로 아주 넉넉하다는 거예요. 덕분에 임신 기간 중에 다 쓰지 못해도 아기가 태어난 후에 예방접종을 하거나 소아과에 갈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카드는 거래하는 은행이나 카드사에 전화나 앱으로 간단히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가장 먼저 챙기시길 바랄게요. 국민행복카드로 든든한 실탄을 장전했다면 이제는 고정적으로 지출될 병원비를 확실하게 아껴줄 우리의 단짝 보건소를 이백 퍼센트 활용할 차례인데요. 제가 첫째, 둘째 때 정말 큰 도움을 받았던 곳이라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먼저 보건소에 임산부로 등록을 하면 임신 시기에 맞춰 꼭 필요한 영양제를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태아의 신경관 발달에 필수적인 엽산제는 보통 임신 초기부터 십이 주까지, 혈액량이 급격히 늘어나는 중기부터는 빈혈 예방을 위한 철분제를 출산 후까지도 넉넉하게 챙겨주죠. 비타민이나 영양제 하나도 다 돈인데 국가에서 이렇게 챙겨주니 정말 고마운 일이에요. 보건소 활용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무료 산전검사인데요. 임신을 확인하고 병원에 가면 정말 다양한 검사들을 받게 되는데 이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런데 이 중 상당수의 기본 검사들을 보건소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통 혈액형, B형 간염, 풍진, 매독, 에이즈 같은 필수 검사들을 진행하는데 병원에서 이 모든 검사를 다 받으면 비용이 꽤 비쌉니다. 그래서 현명한 엄마들은 병원에 가기 전에 먼저 보건소에 들러 검사를 받고 그 결과지를 병원에 제출하죠. 그러면 병원에서는 중복되는 검사를 제외하고 꼭 필요한 추가 검사만 진행하기 때문에 병원비를 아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보건소에서 제공하는 혜택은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어떤 곳은 기형아 검사나 임신성 당뇨 검사까지 지원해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방문 전에 우리 동네 보건소에 전화해서 임산부인데 어떤 산전 검사들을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라고 꼭 한번 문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결과지도 요즘은 인터넷으로 바로 발급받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해졌어요. 그런데 저는 일 때문에 보건소 갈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죠? 하는 워킹맘들도 계시죠? 걱정 마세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 맘편한 임신 온라인 원스톱 서비스를 이용하면 엽산제나 철분제, 임산부 배지, 주차증 같은 혜택들을 집에서 클릭 한 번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집으로 배송받을 때는 본인 부담 택배비가 발생한다는 점, 이건 현실적인 꿀팁이니까 꼭 기억해주세요. 이 외에도 보건소에서는 예비 부모를 위한 출산 교실이나 모유수유 교육 같은 유익한 프로그램들도 많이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동네의 다른 예비맘들과 소통하는 좋은 기회로 삼아보시는 것도 정말 좋답니다. 임신을 했다고 해서 직장에서 눈치 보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국가가 법으로 우리의 권리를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어요. 이건 회사가 베푸는 시혜나 배려가 아니라 우리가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당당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제도가 바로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입니다. 이건 정말 핵심적인 혜택인데요. 임신 십이 주 이내의 초기나 유산 및 조산의 위험이 큰 삼십육 주 이후의 후기에는 하루에 두 시간씩 근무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이었다면 아홉 시에 출근해서 네 시에 퇴근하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렇게 두 시간을 단축해도 월급은 단 일 원도 깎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건 근로기준법에 명시된 강력한 권리에 상사나 회사의 눈치를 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법으로 명확하게 정해진 제도 외에도 회사와 현명한 소통을 통해 우리의 건강과 권리를 지켜나가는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회사에 내 몸 상태를 알리고 무언가를 조율하는 게 조심스러우실 수 있지만 현명한 대화는 엄마와 아기는 물론 결과적으로 회사에도 도움이 되는 길이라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태아 검진 시간 보장입니다. 임신 중에는 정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해야 하는데요. 이때 필요한 시간은 개인 연차를 쓰는 게 아니라 법적으로 보장된 유급 휴가랍니다. 즉 월급을 받으면서 당당하게 다녀올 수 있어요. 병원 진료 시간은 물론 오고 가는 시간까지 포함되는 개념이니 진료 예약증 같은 서류만 잘 챙겨서 회사와 공유하시면 됩니다. 정기적인 병원 방문뿐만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출퇴근길 역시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죠. 특히 입덧이 심한 초기에는 붐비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정말 보약일 수 있어요. 이럴 때 요구가 아닌 상의의 형태로 시차 출퇴근제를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 근무는 그대로 지키면서 출퇴근 시간을 유연하게 조절하는 제도인데요. 예를 들어 이렇게 대화를 시작해 보는 거죠. 제가 요즘 출퇴근길 컨디션 조절이 조금 힘든데 혹시 업무에 지장을 주지 않는 선에서 출퇴근 시간을 여덟 시 출근, 다섯 시 퇴근으로 조정하는 것에 대해서 상의드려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몸이 편안해야 업무 효율도 오를 수 있다는 점을 함께 이야기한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일상적인 컨디션 조절을 넘어 현재 맡은 업무 환경이나 강도 자체가 걱정될 때도 있으실 겁니다. 우리 법에서는 엄마와 아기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보호하기 위해 임신 중인 근로자에게 연장, 야간, 휴일 근무나 유해한 업무를 배정하지 않도록 하고 있어요. 만약 이 부분이 걱정된다면 이렇게 부드럽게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제가 임신 중이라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아서요. 혹시 현재 맡은 업무의 강도나 내용에 대해서 잠시 상의 드릴 수 있을까요? 기억하세요. 태아 검진 시간을 쓰는 것, 출퇴근 시간을 조율하는 것, 힘든 업무를 조정받는 건 모두 무리한 부탁이 아니라 건강한 아기를 순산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권리를 지혜롭게 지키는 과정입니다. 우리 아가를 위해서라도 회사와 잘 협의해서 나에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꼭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는 우리 아가가 뱃속에 있는 임신 기간 동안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출산과 육아라는 긴 여정의 첫 번째 준비 단계를 마친 셈이죠. 이제부터는 그 다음 단계, 드디어 아가가 태어난 후에 시작될 본격적인 육아를 위한 지원군들을 미리 알아보고 준비할 차례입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기쁨도 크지만 현실적으로는 정말 정신없는 하루하루가 시작되거든요. 그럴 때 오늘 미리 알아두는 정보들이 정말 큰 힘이 되어줄 거예요. 특히 아이를 낳으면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많아지는데 가장 먼저 경제적인 부담부터 확 덜어줄 수 있는 현금 지원 혜택부터 꼼꼼하게 챙겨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모든 아기에게 주는 축하 선물, 바로 첫 만남 이용권입니다. 첫째 아이에게는 이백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둘째 아이부터 삼백만 원으로 증액돼 바우처 포인트를 임신 때 발급받았던 국민행복카드로 넣어줍니다. 이 포인트는 유흥업소나 레저 업종 등을 제외한 거의 모든 업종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당장 필요한 기저귀, 분유, 아기옷 같은 육아용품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돼요. 다만 아기가 태어난 날로부터 사용해야 하는 기한이 있으니까요. 이 점은 꼭 미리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는 부모님들에게 매달 월급처럼 들어올 가장 든든한 버팀목 부모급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출생아부터 적용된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만 영 세 아기에게는 매달 백만 원, 만 일 세 아기에게는 매달 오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아이가 어린이집을 다니면 못 받나요? 하고 미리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린이집을 이용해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부모급여 금액에서 아이의 보육료 바우처 금액을 차감한 차액이 현금으로 지급되는 방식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아동수당과 양육수당의 차이점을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 먼저 아동수당은 앞서 말씀드린 부모급여나 다른 지원과 전혀 상관없이 별개로 대한민국 국적의 아동이라면 만 팔 세가 되기 전까지 누구나 매달 십만 원씩 현금으로 받는 수당입니다. 어린이집에 다녀도 당연히 받을 수 있고요. 반면 양육수당은 부모급여 지급이 끝나는 이십사 개월 이후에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같은 보육기관을 이용하지 않고 가정에서 아이를 돌보는 경우에 지급되는 수당이에요. 이십사 개월부터 최대 팔십육 개월까지 월 십만 원이 지급되죠. 즉 정리하자면 부모급여와 양육수당은 둘 중 하나만 받는 개념이고 아동수당은 이와는 별개로 꾸준히 받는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 모든 현금성 지원들은 출생신고를 할 때 주민센터에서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로 한 번에 신청하시거나 정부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고요. 든든한 현금 지원으로 경제적인 걱정을 덜었다면 이제는 엄마 아빠의 몸과 마음을 직접적으로 도와줄 돌봄과 휴직 제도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특히 이 부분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정말 파격적으로 좋아진 내용들이 많으니까요. 워킹맘, 워킹대디라면 반드시 집중해주세요. 가장 먼저 아이를 낳은 엄마의 건강 회복을 위한 필수적인 권리, 바로 엄마의 출산 전후 휴가입니다. 우리가 흔히 출산 휴가라고 부르는 이 제도는 단태아의 경우 총 구십 일, 쌍둥이 이상의 다태아는 총 백이십 일의 휴가를 법적으로 보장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반드시 출산일 이후에 사십오 일 이상을 연속으로 사용해서 산후 회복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휴가 기간 동안의 급여는 고용보험에서 출산 전후 휴가 급여로 지급되니까요. 안심하고 몸조리에만 신경 쓰시면 되는데요. 엄마가 이렇게 출산 휴가로 회복하는 동안 아빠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빠의 배우자 출산 휴가 역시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기존 십 일에서 이십 일의 유급 휴가로 무려 두 배나 늘어났어요. 이제 아빠들이 아내가 가장 힘들 시기에 곁을 지키면서 갓 태어난 아기와 충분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시간을 법적으로 든든하게 보장받게 된 거죠. 최대 네 번까지 분할 사용도 가능해서 훨씬 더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각자의 초기 휴가를 사용했다면 이제는 부모가 함께 쓰는 육아휴직 차례인데요. 이 제도는 더욱 강력해졌어요. 기존에는 부모가 각각 일 년씩 사용 가능했지만 이제는 부모가 모두 삼 개월 이상 육아휴직을 사용하면 각각 육 개월씩 연장이 되어서 한 아이에 대해 아빠 일 년 육 개월, 엄마 일 년 육 개월까지 총 삼 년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생후 십팔 개월 이내의 자녀를 돌보기 위해 부모가 모든 육아휴직을 사용하면 첫 육 개월 동안은 각각 통상임금의 백 퍼센트를 지원하는 육 플러스 육 부모 육아휴직제가 시행되어서요. 소득 걱정을 크게 덜어줄 수 있어요. 급여 상한액도 월 이백만 원에서 시작해 매달 오십만 원씩 올라서 마지막 육 개월 차에는 최대 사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휴직 제도 외에 직접적인 돌봄 인력이 필요할 때를 위한 서비스도 있는데요. 출산 직후에는 정부 지원 산후도우미 서비스, 즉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신청할 수 있는데 전문가가 집으로 찾아와 산모의 회복과 신생아 케어를 도와주는 정말 고마운 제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서비스는 전국 공통 기준으로 우리 집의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가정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둘째 아이를 출산했거나 쌍둥이, 장애인 산모 등 예외적인 경우에는 소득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부모의 맞벌이 등으로 양육 공백이 생겼을 때 집으로 아이 돌보미가 찾아오는 아이 돌봄 서비스도 지원이 확대되었는데요. 아이 돌보미가 집으로 찾아와 만 십이 세 이하의 아동을 돌봐주는 서비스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정부 지원 대상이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 이하 가구까지 넓어져서요. 더 많은 가정이 혜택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두 자녀 이상 가구에는 본인 부담금 추가 지원도 생겼고 이전에는 부모가 모두 육아휴직 중이면 신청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쌍둥이 이상을 출산한 가정이라면 부모 모두 휴직 중이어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를 키우는데 직접적으로 필요한 지원들을 알아봤다면 이제는 매달 우리 집 가계부의 부담을 덜어주는 생활 속 알짜 혜택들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신청만 하면 바로 돈을 버는 셈이니 꼭 챙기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출산가구 전기요금 경감 혜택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세탁기도 더 자주 돌리고 냉난방에도 신경 써야 해서 전기요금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요. 정부에서는 출생일로부터 삼 년까지 매달 전기요금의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줍니다. 한 달에 최대 만 육천 원까지 할인이 되니 삼 년이면 거의 육십만 원에 가까운 큰 돈을 아낄 수 있는 거죠. 이건 국번 없이 일이삼에 전화 한 통이면 바로 신청 가능하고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신청 후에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우리 집 출산가구 할인 신청했어요 라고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요. 누락 없이 완벽하게 처리됩니다. 두 번째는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저소득층 가정을 위한 기저귀 및 조제 분유 지원 사업입니다. 선정 기준에 적합한 경우 아이 한 명당 기저귀 구매 비용으로 월 구만 원, 조제 분유 비용으로 월 십일만 원을 국민행복카드 바우처에 삼 개월 단위로 포인트로 지원해 줍니다. 기저귀 지원 사업은 저소득층뿐만 아니라 둘째 아이 이상을 둔 다자녀 가구까지 확대되었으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복지로 홈페이지나 관할 주민센터를 통해 꼭 신청해서 부담을 덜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파격적인 혜택이죠. 바로 신생아 삼 종 특례입니다. 이건 아이를 낳은 가정의 가장 큰 고민인 주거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한 정부의 강력한 지원책인데요. 첫 번째는 신생아 특례 대출이에요. 출산한 지 이 년이 안 된 무주택 가구라면 집을 사거나 전세를 얻을 때 연 일에서 삼 퍼센트대의 아주 낮은 금리로 큰 금액을 대출받을 수 있어요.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죠. 두 번째는 신생아 특별 공급 제도입니다. 아파트 청약을 할 때 출산 가구만 따로 경쟁하는 신생아 특별 공급 전형이 새로 생겨서요. 내 집 마련의 기회가 훨씬 더 넓어졌고요. 끝으로 세 번째는 신생아 우선 공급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을 신청할 때도 출산 가부에게 우선권을 주어 더 안정적인 환경에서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세 가지 혜택들은 개인의 소득이나 자산, 기존 주택 소유 여부 등 정말 다양한 조건에 따라 지원 대상과 내용이 크게 달라집니다. 이 영상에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설명해 드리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방법은 정부의 공식 창구를 통해 직접 확인하시는 거예요. 포털 사이트에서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를 검색하시거나 주택도시기금의 기금이 든든 홈페이지, 그리고 엘에이치의 청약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나에게 해당하는 조건과 신청 방법에 대한 가장 정확하고 상세한 최신 정보를 직접 얻으실 수 있습니다. 워낙 파격적인 혜택인 만큼 조건이 되신다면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우리 예비 엄마 아빠들이 받을 수 있는 임신, 출산, 육아 혜택의 모든 것을 A부터 Z까지 정말 꼼꼼하게 알아봤습니다. 워낙 방대한 내용이라 한 번에 모든 걸 기억하기는 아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절대 놓치면 안 된 가장 핵심적인 혜택 베스트 쓰리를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첫째, 아이가 태어난 직후부터 이 년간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첫 만남 이용권과 부모 급여라는 역대급 현금 지원. 둘째, 아빠의 육아 참여를 국가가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배우자 출산 휴가 확대와 파격적인 육 플러스 육 부모 육아휴직제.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가족의 가장 큰 고민인 주거 문제를 해결해줄 신생아 삼 종 특례 혜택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오늘 다른 내용들 중에 헷갈리시거나 다시 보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걱정 마세요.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주제별로 시간 타임라인을 쭉 정리해 둘 테니까요. 필요하신 부분은 언제든 편하게 다시 찾아보셔서 꼭 모든 내용을 숙지하신 뒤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막막하고 불안했던 마음에 한 줄기 빛이 되고 앞으로 힘든 육아 여정에 든든한 디딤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쭈언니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위대한 엄마 아빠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